2019년 세종시의 한 병원의 국책연구기관에 근무하는 여성 연구원 A씨가 사망한 채로 응급실에 실려왔다. 그녀를 병원으로 데려온 직장 상사 B씨는 A씨와 만나 회사 일을 한 뒤 헤어졌는데 전화를 받지 않아 찾아보니 회사 주차장에 쓰러진 채로 차 안에 있었다고 진술했다. 부검 결과 A씨의 사인은 병인성 뇌출혈로 범죄의 흔적은 없었지만 어딘가 석연치 않은 점들이 발견됐다. 약물이 검출되진 않았지만 A씨의 턱에는 큰 멍이 남아있었고 속옷은 없이 겉옷만 입었던 상태였던 것이다. A씨의 속옷이 젖은 상태로 비닐봉지에 담긴 채 그녀의 차 안에 있던 가방에서 발견되자 수사에 돌입한 경찰은 직장 상사 B씨의 수상한 행적을 포착했다. B씨의 아파트 엘리베이터 CCTV에 의식을 잃은 A씨를 B씨가 상체를 잡고 질질 끌어 엘리베이터에 태우는 장면이 찍혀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차로 10분 거리에 응급실이 있음에도 회사 주차장에서 의식이 없는 A씨를 4시간 동안 방치하다 병원으로 옮긴 사실이 밝혀졌다. 경찰에서 B씨는 A씨가 자신의 집에서 구토를 한 뒤 쓰러져 잠이 든 줄 알고 재웠고 잠을 깨우려고 차에 태워 회사 주차장에 간 뒤 기다리다가 병원에 간 것이라고 진술했다. 하지만 조사 결과 A씨와 B씨는 2013년부터 내연관계에 있었고 사건 당일에 B씨의 집에서 은밀한 만남을 가졌던 것으로 밝혀졌다. 그리고 A씨가 화장실에서 홀로 뇌출혈 증상으로 의식을 잃었지만 B씨는 내연관계가 발각될 것을 우려해 신고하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다. 또한 A씨가 자신의 집에서 쓰러졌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그녀의 차량을 회사로 옮기고 전화를 걸어 부재중 기록을 남긴 것으로 파악됐다. 1심 재판부는 피해자를 방치한 B씨의 행위와 뇌출혈에 따른 사망의 인과관계 입증이 어렵다며 무죄를 선고했다. 하지만 항소심 재판부는 내연 관계가 드러나 사회적 지위 등이 실추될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구호 조치를 이행하지 않고 방치했다며 B씨에게 징역 8년을 선고했다.